아니, 저, 나도. 안녕하세요. 저는 원율입니다. 오늘은 배를 그린 거를 색칠해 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설아, 오빠 먼저 색칠해 볼게. 설아, 니는, 니가 먼저 색칠할래?
네.
응. 설이가 먼저 색칠할 거예요.
먼저 바다는 파란색이에요. 근데 제가 실수 햇빛은 못 그렸어요.
대충 색칠해 줄 거예요. 이제 배, 배, 배. 배만 하면 끝이에요.
아니에요, 거북이에요.
아, 거북이 있죠? 기다리는 그동안 지우개나 한번 볼까요?
지우개 좀 보지 마세요.
왜요?
지금 영상 찍는데요. 저 쓰면 괜찮아요?
어. 친구들, 제 동생 거 이렇게 했어. 아, 아니! 일로 와서.
잠깐만요.
아우.
떨어졌네요.
아, 마.
근데 손 친구들, 아, 보세요.
지금 저거 하면 하루가 지나가겠다는 뜻.
이렇게 좀 하지 말아요.
어이, 진짜.
근데, 어,
친구들, 페니와이즈 좀 조회수 좀 천이백까지만 늘려주세요. 천이백 명만 한 번씩 봐주세요.
근데 어, 제 오빠는 맨날 못생겨하네요.
뭘요?
그건 말이에요. 오빠가 저는 못생긴다고요.
저 언제 그랬어요? 일단 이제 끝났고, 설아. 이제 끝났지? 저거 저기다 가져.
네?
저기. 아유, 뭐해. 야, 가시, 다시 가져와.
안 돼요.
야, 가져와. 저 지금 이 편이에요.
안 돼, 네네네네네.
저, 저희 뒤에 장 이거 색칠한 거 이 편이죠. 아니, 저기 가져오세요. 지금 저는 이렇게 일단 배부터 색칠할 거예요. 배가 좀 색칠할 게 많아서.
근데 이 눈싸움, 어, 진짜 크죠?
아, 내 보여줄게. <laughs> 이제 그만 보여줘. 그만 보여줘. 가, 가, 가져고. 야, 어디가! 영상 찍지 말고.
아니요, 이 눈싸움 어떻게 할게요?
눈사람 당신이 갖고 노세요.
아, 부셔버려요.
이,
그만 좀 이해요.
이,
귀엽다.
으.
우 하고 있다. 우 뽀뽀해줄까?
응! 싫다고 했어.
진짜 뽀뽀해줄까?
아, 노는, 설아! 노는 게 아니라 영상 찍고 있어.
잠깐만요.
그래, 놀아라. 아, 좀 조용해라.
뚜뚜뚜뚜뚜.
좀 조용히 놀아.
뚜뚜뚜뚜뚜.
<laughs> 야, 네 목도리로 뭐하냐, 쟤.
뚜뚜뚜뚜.
전 이렇게 대충 색칠합니다, 맨날. 근데 유치원 선생님이 계속
이 눈사람 좀 보여줄게요.
꼼꼼. 아, 안 보여.
네, 어, 못생긴 코 좀 봐요.
야, 무슨 못생긴 코야.
이 핑크색 좀 보세요. 웃는 거.
이렇게 하는, 할 거고, 친구들은 꼼꼼히 색칠이나 하는 거야.
당신 딸 뭐예요? 만쟁 펜션 책임표
이정, 그리고 마지막 햇님까지만.
길에서 눈사람이 못생겼어.
설아, 이제 일로 와. 구독, 좋아요, 알람 해야지.
구독, 좋아요, 알람, 그, 지, 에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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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좋아요, 알람, 데, 댓글까지 모두 모두. 아, 야, 아, 아. 구독, 좋아요, 알람, 댓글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. 바이.